2025년 말 새해가 되기 전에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의 시대는 끝났다. 아니, 정확히는 돈의 가치가 바닥을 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머스크는 돈을 화폐가 아니라 노동을 배분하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정의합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건 타인의 노동력을 사기 위해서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그 노동력을 기계가 공짜로 제공한다면요? 지금 보세요. 2026년형 휴머노이드의 시급은 단돈 5달러 수준입니다. 인간 노동자보다 저렴하고 24시간 쉬지 않죠. 제조, 물류, 건설까지 로봇이 점령하면서 물건 가격은 미친 듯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생산의 한계 비용이 제로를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2026년에 AI 에이전트는 사용자의 지시를 받아 비행기를 예약하고 세금을 계산하며 심지어 기업 간의 B2B 계약까지 대행합니다. 인간이 개입하지 않는 AI 간의 거래가 폭증하면서 화폐는 인간의 소비 수단이 아니라 컴퓨팅 파워를 할당하기 위한 데이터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말한 돈은 데이터베이스일 뿐이라는 말이 현실화되는 과정입니다. 에너지는 무한해지고 로봇이 모든 걸 생산하는 세상. 머스크는 이걸 보편적 고소득 universal high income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의식주와 교육이 산소처럼 흔해지는 세상, 즉 희소성의 종말입니다. 더 이상 생존을 위해 돈을 벌 필요가 없는 신기한 유토피아가 온 것이죠. 노동이 사라진 자리, 이제 당신의 가치는 무엇으로 증명될까요? 기계가 주는 먹이에 만족하는 애완동물이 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신인류가 될 것인가? 돈이 사라진 세상, 당신은 무엇을 위해 살겠습니까?